왜 Som🩷아? 응? 왜? 우야, 왜 빤히 쳐다봐, 엄마를? 우야, 왜? 빤히 쳐다봐? 응? 엄마를 왜 빤히 쳐다보세요? 응? 어떻게 해줄까? 왜? 응? 어떻게 해줄까? 아빠한테 갈 거야? 아빠 갈 거야, 아빠한테? 아빠? 아빠, 아빠. 아빠한테 갈 거야? 갈까? 가자, 가자. 아빠한테 가자. 아빠한테 가자. 옳지. 아빠한테 가자. 아빠한테 가자. 열어줘? 옳지. 옳지.
오.